오늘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는 신년 첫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치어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며 항상 동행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지를 확인하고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되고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며 항상 동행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그 첫 번째 각 사람 그 이름을 부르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야곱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왜 하나님께서 그냥 야곱아 하지 아니하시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셨을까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 야곱은 같은 한 사람 이름입니다. 야곱은 변화되기 전에 이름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나서 축복받은 후에 주신 이름입니다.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사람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특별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별명 하나만 붙여줘도 그것은 그만큼 관심 있게 상대를 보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린다는 것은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름이 불린다는 것은 그 사람을 알아주고 인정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 자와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지명하며 불러주신다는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아니하면 한 사람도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올 한 해 성령과 함께하는 우리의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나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동행해 주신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는 우리의 친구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소망교회의 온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며 항상 동행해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두 번째로 각 사람을 향한 약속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땅끝에서 붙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기 땅끝은 인생의 마지막, 절망의 끝, 아무것도 잡을 수 없는 처절한 삶의 나락을 말하는 것이고, 모퉁이는 쓰레기장, 화장터, 즉 인생의 가장 어두운 장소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땅끝과 모퉁이는 어디일까요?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의심하고 비교하고 원망하면 그것은 인생의 땅끝입니다. 인간관계는 쉽게 깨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상대성을 가지고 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에 자기에게 유익이 없을 때 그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런데 쉽게 깨지지 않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혈연관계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깨어질 수 없는 혈연적 인간관계, 가족적 인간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혈연관계보다 진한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시면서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심지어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다 쏟게 하시면서까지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진 아픔을 감당하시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혈연 관계를 초월한 위대한 관계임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버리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였는데, 이 말씀의 뜻은 좋을 때뿐 아니라 싫어할 일이 있어도 결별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좋을 때 함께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싫을 때 함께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과는 다르게 우리가 하나님을 싫다고 하여도 우리를 버리지는 않는 분이십니다. 잠깐 고난을 맛보게 할 수 있어도 영원한 버림은 없습니다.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죄인이 되었어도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인들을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죄인을 버리지 않으시고 잃어버린 사람을 찾으러 오셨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붙드셨으니 영원히 놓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붙드시면 위험에 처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손을 내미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놓으시면 붙들려 있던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심은 곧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주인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고 하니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악의 고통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육체의 질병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난의 질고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미움과 원망과 용서 못하는 괴로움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즉, 전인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땅끝에서, 땅 모퉁이에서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그 속에서 천국 생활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 곁에 오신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대망의 이천이십육 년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내가 너를 붙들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를 우리와 함께 출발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 여러분들이여, 나는 여러분 모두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복된 한 해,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시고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붙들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복된 한 해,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축복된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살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하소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고 안 오는 빠른 가뭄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하소 않고서 어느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음.
이제는 억만 지역 가운데서 나를 구원하시게 하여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이루 충만 역사 교통하심이 여기 고개 숙인 심령들 머리 위에와 정바울 전도사, 정피터 집사, 유경의 사모, 조지은 집사, 정미아, 정일의 머리머리 위에 전 세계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일꾼들 머리머리 위에 그의 사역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의 박수 돌려드리겠습니다.